특이점의 기획을 위해 나만의 문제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우선 내가 앞에서 도출한 특이점이 지속되는 경우 어떠한 장단점이 있는지 탐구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에스디지에스 팔 번과 십일 번 주제와 관련된 현상에서 다음과 같은 부정적인 점을 특이점으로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일. 국내 여행객들의 수가 줄어들었다. 이. 국내 여행 비용이 해외 여행만큼이나 비싸졌다. 만약 이 특이점이 지속된다면 어떠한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우선 국내 관광객들의 수가 줄어들면 관광지 주변 상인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직원 고용을 줄이면서 지역 주민들의 고용 상황이 불안정해지고 이렇게 되면 일자리 감소로 인해 지역사회에서는 인구 유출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국내 여행 산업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 및 지역 경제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전 차시에서 여러분들이 도출한 특이점이 지속된다면 어떨까요? 현상에서 도출한 특이점을 골라보고 해당 특이점이 지속되는 경우에 장점과 단점을 생각해보세요.